이어서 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음. 딱 봐봐. 뭐가 같아? 함수가 같아. 함수가 같지? 함수가 같아. 네, 함수가 같고 구간을 봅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삼부터 영, 영, 영. 어? 좀 이상하지? 연결도 안 되지. 연결도 안 될 뿐더러 아래 것이 커. 그때는 어떻게 한다? 바꿔치기. 바꿔치기 하면 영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뽑으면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 영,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얘 적분하면 됩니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이론 설명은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문제 푸시면 돼. 일 번 들어갑니다. 일 번 하나만 할게요. 음. 자, 이 문제 들어가기 전에 에프엑스가 엑스제곱이야. 에프와이가 와이제곱이야. 이 두 개는 똑같은 함수입니까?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이고 에프와이는 와이제곱이야. 창민이, 똑같은 함수냐 다른 함수냐?
똑같아요.
당연히 똑같지. 음. 왜? 어차피 엑스엑스고 와이와이면 여기 이 x에 y를 대입하면 이 x에도 y를 대입해야 되니까 얘는 똑같은 함수야. 자, 그러면 영부터 x제곱의 dx, y제곱의 dy야. 창민이, 똑같은 함수냐?
달라요.
왜?
예.
왜 달라?
아, 또 똑같아요.
얘는 똑, 어?
똑같아요.
똑같아? 달라. 음.
아,
잘 보세요. 왜 다른가 잘 봐. 자, <clears throat> 얘 적분한다. 얘 적분하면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플러스 c부터, 부정적분이니까. 얘 적분하면 이제 y니까 삼분의 일 y 세제곱 플러스 c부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 x 세제곱 얘랑 삼분의 일 y 세제곱 얘랑 같냐라고 물어보면 얘는 같아. 왜냐면 x자리에 y 집어넣으면 되니까. 근데 왜 다르냐? 얘랑 얘가 왜 다르냐? 바로 요놈 때문에 그래. 요놈 때문에. 이 c는 뭔지 몰라. 어떤 숫자인지 몰라. 그래서 이때는 얘와 얘가 달라요. 왜? 얘와 얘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기 일부터 이까지, 여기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이 돼버리면 얘는 똑같아집니다. 이해했지? 정적분이 되면 똑같아. 왜? 부정적분은 C 요놈 때문에, C 이것 때문에 달라져. 근데 정적분이 들어가면 어차피 C가 나가리 된단 말이야. 얘는 어떻게 되냐? <clears throat> 얘는 삼분의 일 x 세제곱 일부터 이까지, 얘도 삼분의 일 y 세제곱 일부터 이까지. 어차피 둘 다 이 대입한 거에서 일 대입한 걸 빼니까 이때는 똑같다 이 말이지. 알겠지? 예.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요 이 번 문제 보시면 얘는 변수들이 다 x야. 근데 여기는 변수들이 t야. t야. t. x와 t를 더해야 돼. 못 더하지. 그래서 얘를 다 x로 먼저 고쳐줘야 돼. 똑같으니까. 그리고 잘 봐라. 이 새끼 살짝 어색하지. 이, 이, 이 새끼 살짝 어색하지. 이 새끼 살짝 어색해. 예. 살짝 어색하면 어떻게 한다? 영, 일 앞에 빼기. 그럼 뭐가 똑같아? 구간이 똑같지? 합체. 예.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자, 합체한다. x분의 일분의 삼승 빼기 x 빼기 일분의 일의 dx. 예. 그럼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 위에가 x 빼기 일분의 x 세제곱 빼기 일이죠. 인수분해 되지? 네. 인수분해에서 얘 약분 되지? 그럼 얘가 뭐만 살아남냐, 여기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결국 얘는 얘를 계산하는 뜻이에요. 알겠죠? 어. 그래서 x야 변수가 t야 바꿔도 돼. 정적분은. 그리고 구간 음, 합체, 합체할 수 있는 문제다 이 말이지. 음. <clears throat> 이 새끼 보이지? 음. 여기 xxx 영부터 이, 얘도 영부터 이 빼기 예, 합체됩니다. 이런 문제는 당연히 어, 뭐 시험 보면 앞장이 나오겠지. 점수 낮은 걸로. 자, 그 다음에 변형 별표 다섯 개 치세요.
다섯 개다. 자, 봐라. 자, 봐라. 여기서 question 에프엑스 구할 수 있냐? 이거 구할 수 있습니까? 창민아, 에프엑스 구할 수 있냐?
저,
어떻게 구해? 에프엑스 어떻게 구할래?
아니, 아, 네.
못 가지? 응. 지엑스 구할 수 있냐?
네.
어떻게 구할래? 직선. 얘가 지금 살짝 요, 여기 체크해 볼게. 살짝 여기 체크해 볼게. 음. 에프엑스 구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림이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일, 삼이야. 그럼 구할 수 있지. 절편 나왔으니까. 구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여기 절편 안 나왔지? 얘는 영 나왔는데 얘는 안 나왔어. 에프엑스 못 구합니다. 음. 지엑스 구할 수 있어요? 지엑스는 직선이거든? 근데 직선인데 얘가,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야. 뭐 이것밖에 없어. 어. 어. 여기가, 아니, 아니, 아, 아, 이 그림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아니라 여기가 이다, 여기 지금. 여기가 이라는 뜻이야, 여기. 음. 근데 얘는 몰라. 하여튼 못 구해. 못 구해. 음. 근데 잘 보세요. 어디서 많이 일단 뭐냐. 일단 딱. 근데 이거 안 봐도, 이거 안 봐도 이 함수의 앞에 삼차 함수나 지엑스나 함수의 기본 중에 기본 빼기 함수입니다. 빼기 함수. 에프엑스 즉 지엑스. 함수의 기본 중에 기본. 교점 일, 교점 이, 교점 삼. 이거 보이는 순간 그냥 바로 식 바로 나와야지. 함수의 기본 중에 기본이야. 어. 시작 빼기 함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시작. 창비는 뭐냐?
네.
뭐야 여기?
X 빼기
음, 그 다음
X 빼기
그 다음 이게 바로 나와야 돼.
X 빼기.
기본 중에 기본이야. 뭐라고? Basic. 기, 응용 문제 아니다. 이거 basic이야, basic. 이 ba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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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 문제에서는 보는 순간 벌써 식이 빠져나와야 돼. 어떻게? 시작. 교점 나왔지? 교점, 교점 하나가 마이너스 일과 삼이지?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교점 마일과 삼이니까 x 플러스 일, 여기 x 빼기 삼. 벌써 튕겨나와야 돼. 기본 중에 기본이야. 최고차는 안 나왔어. 당연히 A라고 적어야지. 당연히 A라고 적어야지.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는 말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얘 빼기 함수를 이용할 거다라고 일단 의심을 가야 된다 이 말이지. 근데 마침 문제가 또 요땅으로 생겨났네. 문제가 마침. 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마삼부터 마삼까지. 마삼, 어? 구간이 똑같아. 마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아, 마침 여기 있네. 어쩐지. 어쩐지. 그지? 그지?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돼? 우리는 A만 구하면 끝나. A만 구해서 얘를 여기 대입해서 정적분 하시면 되니까. 자, 이제 A를 어떻게 구할까요? A 어떻게 구하냐, 이제? 그림에서 다 나왔어. A 어떻게 구해?
영 콤마 영.
그렇죠. 그렇죠. 여기 X에 영 넣으면 구할 수 있습니다. X에 영 넣어. X에 영 넣는다. X에 영 넣으면 에프 영 빼기 지 영은 영 넣으면 얼마냐? 영 넣으면 일 마, 마삼 A야. 근데 그림에서 에프 영은 얼마입니까? 영이야. 영이지? 영. 지 영은 얼마야? 지 영은 여기 이, 이지나, 이. 요게 이야. 여기서 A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이게 어, 마이너스 이니까 A가 얼마냐면 삼분의 이입니다. 그래서 너 나가리 얘를 여기에 숑 집어넣어서 이제 얘가 적분하면 되겠지. 이해했냐? 그래서 요거 딱 보는 순간 이거를 못 뽑은다? 얘는 벌써 벌써 틀렸어, 얘는. 음. 얘 벌써 틀렸어. 뭐라고 이게? 이게 이게 뭐라고? B A S I C. 바식. 바식이야, 바식. 이게 뭐다? 바식이야, 바식. 이 그림이 뭐다? 바식이라고. 이건 바식이야.
다시. 어플, 어플. 응용이 아니야. 다시. 봐라. 발전 봐봐. 벌써, 벌써 머릿속에 지금 그림 떠올려야 돼. 보이냐? 보이지. 그지? 발전. 떠올리지? 빼기 함수. 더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요 문제 보세요. 자, 어? 얘는 뭐냐? 함수가 주어졌네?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 정적분 때리고 삼부터 사까지 정적분 때리고 이부터 사까지 정적분 때린 거를 구하라. 그래서 얘를 여기 집어넣겠네. 얘도 여기 넣겠네. 얘도 여기 넣겠네. 그래서 이거 정적분 하겠네. 빼기. 이거 정적분 하겠네. 더하기. 이거 정적분 하겠네. 그래서 답이 나오겠네. 병신이지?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수학은 무식한 문제 아니야. 어. 이런 문제는 없어. 자, 봐라. 일단 함수 똑같지. 함수 똑같지. 봐봐. 일부터 이잖아. 그럼 뭘로 연결되면 좋아? 이로 연결되면 돼. 예. 그럼 그냥, 그럼 일단 얘랑 얘 먼저 써볼까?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더하기 얘를 먼저 써. 얘를 먼저 쓰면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야. 그럼 연결되지 벌써. 연결돼. 그 다음 뭐가 오면 좋냐? 여기 thank you냐? 여기 뭐가 오면 돼? 사가 오면 thank you야. 근데 얘 보니까 사가 여기 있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삼부터 사야. 오, 이게 정상이야, 정상. 정상인데 어쩔 수 없이 연결시키기 위해서 사부터 삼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마이너스 빼니까 플러스가 됩니다, 얘가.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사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원래는 뭐다? 삼부터 사가 정상이야. 정상인데 밑으로 사를 연결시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바꿨다. 요, 요렇게 바꾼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지? 그럼 어떻게 되냐? 일, 이 더하기 이, 사 더하기 사, 삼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의 d. 어쩔 이게 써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이 에프엑스 자리에 야 일로 와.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삼 쓰고 얘 계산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음. 간다? 음. 그럼 이제 똑같은 문제 패스하고요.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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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그러면 변형 보이냐? 보여야 돼. 눈에 보여야 돼. 쓰기 전에 보여야 돼. 보이냐? 변형?
보이냐? 설마, 자, 이거 보세요. 설마 얘 계산하고 빼기 얘 계산하고 더하기 얘 계산해서 이거 빼기 이거 더하기, 설마 이런 문제는 아니겠지. 이런 무식한 문제는 안 된다고. 음. 그러면 그러면 얘를 어찌하면 좋냐 지금? 어찌하면 좋겠냐? 어찌하면 좋냐? 변형 문제. 얘랑 얘는 함수가 똑같지? 함수가 똑같아. 얘는 달라 함수가. 그러면 일단 요 부분에서요. 보세요. 얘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x 빼기 일의 제곱 먼저 썼어. 뒤에 어떻게 연결되면 thank you야 이게. 영으로 연결되면 thank you야 이게. 영으로. 그럼 여기서 어떻게 영 없네 씨. 어. 함수가 똑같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있지. 얘를 좀 붙여놓으면 좋겠지. 그러면 어떻게 해? 일단 여기서 여기서 바꿔봐. 여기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바꾸면, 자, 여기 바꿉니다. 일단 바꿔봐. 바꾸면 원래 마이너스 일부터 삼 뭐야? 정상이야, 정상. 정상을 비정상으로 만들어야 돼. 예, 우리가 비정상을 정상으로 만드는 게 원래 맞잖아. 근데 정상인데 비정상으로 만들 때도 살다 보면 있어. 그럴 때도 있어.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봐봐. 너네들, 너네들은 아직 운전을 안 하지만 봐봐. 자, 오늘 지금 한국 시리즈 하고 있잖아. 한국 시리즈인데 주차장이 있다고 해. 주차장인데 입구 바로 왼쪽은 뭐예요? 항상 장애인 주차장이야. 그지? 장애인이 제일 좋은 자리를 하고 있어. 사회적 배려지. 어, 인정. 인정해야지. 아프, 아프니까. 근데 나도 아파. 배가 아파. 그러면 가끔씩은 정상이지만 장애인이 되고 싶을 가끔씩 있어. 사람이 그래. 왜? 아, 여기 대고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그런 충동이 가끔 있단 말이야. 있지? 있어. 예를 들어서, 아니 봐봐. 장애인은 항상 입구 바로 옆에야. 사회적 배려. 오케이. 인정. 근데 나는 주차장이 없다? 예를 들어서 오늘 한국 시리즈인데요. 주차장이 없어.
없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못 봐. 이런 경우가 있다고요. 그러면 마음속으로 하, 아, 내가 장애인만 돼서 이런 정상에서 비정상을 좀 원할 때가 있단 말이야. 참 그럴 때가 있어. 에? 자, 그래서 얘는 뭐다? 얘는 지금 정상이야. 마이너스 빼니까 정상이야. 근데 어쩔 수 없이 이 새끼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씁니다. 여기가 플러스가 돼버려요. 마이너스 빼니까. 그러면 요 부분이요, 연결이 돼요, 이제. 어디까지? 자, 일단 잘 봐라. 이거 한다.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이야. 함수 똑같으니까 삼부터 영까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예. 앞에는 뭐가 있어요? 앞에는 영부터 삼까지 x 플러스 일의 제곱 있지. 여기까지. 썼지? 그 다음 이제 정, 이 비정상을 다시 정상으로 만들어주면 영부터 삼이 되고 앞에 마이너스 뽑아내. 그러면 뭐예요? 다시 구간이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얘가 영부터 삼까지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제 빼기 빼기 x 빼기 일의 제곱의 dx. 그러면 이 부분이 간단해진다 이 말이지. 알겠냐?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야? 비정상의 정상, 정상의 비정상. 이런 문제 왔다 갔다 해야 돼. 알았지? 예. 어, 선생님 저는 정상인데 너처럼 비정상으로 살기 싫어. 그러면 원래대로 해. 하나씩 다 풀면 돼. 알았지? 예. 알았지? 하나씩 다 풀고 풀고 풀어야 돼. 예. 정상인데 비정상으로 살기 싫으면. 근데 가끔씩은 정상인데 비정상으로도 살 수 있다 이 말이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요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지금 K부터 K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가 요런 식이 하나 있어. 보세요. 얘 K부터 K 플러스 일이다. K부터 K 플러스 일은 한 칸 차이야. 근데 얘는 영부터 십까지야. 열 칸 차이야. 그러면 이때는 얘를 어떻게 하라고? 이제 쪼개라고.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더하기 쭉 가서 구부터 십까지 에프엑스 이렇게 이제 쪼갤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값은요, 이 K에 뭘 대입하면 돼? 영 대입하면 돼. 예, 영 대입해라. 그럼 영 대입하면 영, 일이지? K에 영 대입해라. 그럼 일의 제곱이야. 그래서 얘가 일의 제곱입니다.
일부터 이는 그럼 여기에 일 대입하면 되겠지? 일 대입하면 일부터 이지? 그럼 k에 일 넣으면 얘는 이의 제곱이지. 그치? 응. 그럼 마지막 얘는 뭐 대입해야 돼? 마지막 얘는 여기에 구 대입해야 돼. 여기 똑같이 구 대입해. 여기 구 대입하면 땡땡땡 플러스 십의 제곱이지. 그러면 일의 제곱부터 십의 제곱까지 시그마 k제곱 공식이 있어요. 어, 그건 언급 안 하겠어요. 음, 너희들 버릇되니까. 그래서 이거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clears throat> K, K 플러스 이야. 그럼 어쩔래? 두 칸 차이야. 두 칸 차이니까 얘를 어떻게 쪼개야 돼? 영부터 이까지, 이부터 사까지. 이제 이렇게 쪼개야 돼. 쪼갤 수 있겠지? 음. 이쪽이 이제 바로 그겁니다. 아, 그거고, 어, 수능 문제예요. 요거는 제가 안 풀어드리겠어요. 니들 일단 풀어봐. 어. 자, 이렇게 푸는 문제 아니다. 음. 참고로 이렇게 푸, 이렇게 푸는 놈들이 있으니까 그래. 음. 수능 문제가, 수능 문제가 그렇게 무식한 교수가 아니야. 정말 똑똑한 교수님들이 출제하는 거야. 근데 이 무식한 새끼는 이차 함수야. 이차 함수니까 얘는 일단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겠지. 지가 똑똑한 줄 알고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음. 그리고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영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케이, 좋다고 씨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겠지. 그래서 이 무식한 놈이 에이비만 구해. 에이비만 구하면 이제 에프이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무식한 새끼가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얘를 여기다 대입한 문제 안 풀립니다. 안 풀려 문제. 그런 문제는 아니겠지. 수능 문제인데. 예. 지금 여기 봐봐라. 마이너스 일, 일이지. 영, 일이지. 마이너스 일, 영이지. 그럼 얘를 살짝 이항시키고 어떻게 이항하다 보면 결합이 쉽게 돼. 됐어. 니들이 생각해. 응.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음. 오늘 삼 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삼 번은 뭐냐면 이거예요. 삼 번은 삼 번은 에프엑스가 두 개로 쪼개졌어. 어떻게 쪼개졌냐? 찍. 영보다 작은 쪽은 y는 이엑스를 그려야 돼. 자, 여기서 정적분을 계산할 때는 그래프는 그냥 대충 그리면 됩니다. 뭔 축으로 그려? 대충 그리면 돼. 여기는 이제 특히 그래프 그리는데 자신 없는 애들은 thank you지. 예. 자, 영보, 얼, 어, 어느 정도로 내가 대충 그린가 봐라. 예. 자, 어디서 소문내지 마. 영보다 작은 쪽은 뭘 그려? y는 이엑스 그려야 돼. 영보다 작은 쪽.
찍 y는 이엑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정말 대충 그렸지? 음. 영보다 큰 쪽은 뭐 그리냐? 영보다 큰 쪽은? 영보다 큰 쪽은 y는 삼 엑스 제곱 빼기 x 그려야 돼. 찍 y는 삼 엑스 제곱 빼기 x를 그린다 이 말이지. 이렇게 하는 거야. 물론 책 보면 여기 답지는 이쁘게 그려졌겠지. 근데 우리 이쁘게 그릴 시간도 없어. 한 다음에 이제 자, 이게 뭐야? 빨간색과 파란색이 에프엑스야. 에프엑스가 두 개를 쪼갰으니까 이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넓이 구해야 돼. 예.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입니다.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네. 이는 여기 있네. 이 넓이 구하라 이거야. 문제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빨간색을 적분해야 되고 영부터 이까지는 파란색을 적분하면 돼. 예, 그래서 이제 식 씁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빨간색 일과 이엑스 플러스 영부터 이까지는 뭐야? 파란색 삼 엑스 제곱 빼기 x. 이거 하면 돼. 물론 여기 뒤에 이제 dx 써야 돼. dx 써야 되는데 지금 시간상 안 쓰는 거니까 할 수 있겠지. 예? 예. 그림 얼마 이 대충 그려. 됐죠? 여기는 이제 그냥 넘어가라. 즉 그래서 뭐야? 구간에 따라 다르게 함수의 정적분한다 이 말이야. 넓이 구한다 이 말이죠. 음. 봐봐. 여기 책은 이쁘게 그려졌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음. 자, 그러면 얘 보세요. 음. 이 문제 해볼까? 얘는 뭐예요? 연속하고 짝꿍 돼 있다. 아, 어, 봐봐. 연속이야. 아, 연속이래. 에프엑스가 연속이래. 이 왼쪽 오른쪽이 함수가 틀려. 근데 연속이 되려면 일단 이 대입할 때, 이 대입할 때 뭐 값이 똑같아야 되겠지? 거기서 a를 구한 다음에 이제 처리하시면 돼요. 자, 얘는, 얘는 뭐냐? 얘는 에프엑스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 에프엑스 그림이었는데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 넓이 구하라. 그럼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삼은 요 정도 있겠지. 이는 여기 있겠지. 아, 요 넓이 구하면 돼. 요 넓이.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구하면 되는 거야, 그냥. 알겠지? 예. 아랫변, 사다리꼴. 아랫변 얼마야? 오지? 윗변 얼마야? 여기가 이지? 높이 얼마야? 이지? 요 넓이 구하면 돼, 그냥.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어디까지 하는 거냐면 절대값 전까지 삼백오십삼까지 푼 거예요. 체크해 놓으세요. 빨리 풀어봐 이제.